자, 형태를 다 그렸으니 이젠 여기에 치수를 넣어 보겠습니다. 어, 가장 먼저 할 일은 현재 도면층을 dim으로 바꾸는 거죠. 이렇게 바꿔놓고 하나 치수를 넣어 볼게요. 이렇게 해서 치수를 넣어서 글자를 확인해 보면 천이십팔이라고 나와요. 천이십팔. 뭔가 이상하죠. 그래서 뭔가 잘못됐다 싶어서 직접 그린 거리를 distance di 명령어로 요 길이가 얼마인지를 측정을 한번 해봅니다. 그러면 삼백이십으로 맞게 그렸어요. 근데 치수를 찍으면 요 삼백이십의 네 배인 천팔십, 천이백팔십이 나와요. 어, 요건 제가 치수의 설정을 하나, 어, 기능 설명을 위해서 설정해 놨기 때문인데요. AutoCAD로 도면을 그리다 보면 이런 경우가 많이 생겨요. 한 장의 종이에, 한 장의 종이에 여러 축척을 같이 넣어야 할 경우, 요 일부분을 확대해서 보여줘야 될 경우, 이런 경우가 자주 생깁니다. 어, 그래서 치수를 확대를 했으니 당연히 치수를 넣어줘야죠. 그러니까 요 부분의 치수를 보면 오고 이쪽에서는 이십구 정도, 뭐 소수점이 있긴 한데 요 정도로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측정을 해보면 다섯 배로 키워놨으니까 요게 이십오고 요쪽은 백사십오가 나오게 돼요. 당연하죠. 다섯 배 키워놨으니까. 근데 사실 확대를 한다는 거 요 부분의 치수를 알기 위해서인데 객체를 다섯 배 뻥튀겠다 그래서 그 숫자를 그대로 적으면 안 되잖아요. 얘가 이십구로 표기돼야 되죠. 그래서 기능을 잘 모르는 분들은 이렇게 수-, 치수를 하나씩 하나씩 다 고치세요. 엄청 힘들게. 이게 치수가 백 개 필요하면 백 개를 다 하나씩 고쳐야 되거든요. 그뿐만 아니라 요 부분이 살짝 수정되면 요 숫자를 또 고쳐줘야 되죠. 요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어, 원래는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는 게 아니지만 요렇게 복사해서 다섯 배 해서 작업한 들도 많이 있어서, 어, 치수라는 것 자체에 축척을 넣을 수 있어요. 그 설정을 요 안에 네 배로 해놨기 때문에 삼백이십이 천이백팔십으로 나오게 되는 거고요. 요 활용할 때가 은근 많고 요걸 알아두면 너무 편하기 때문에 설명을 하려고 집어넣어 놨습니다. 어, 여기에서 오인데 다섯 배 했을 때도 오로 표시되게 치수 스타일을 수정을 해볼게요. 자, 일단은 치수 스타일에 들어가면 요 샘플이라고 있는 거, 얘는 지금 쓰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다섯 배짜리를 새로 만들어야 돼요. 새로 만드는데 원래 있던 거에서 설정을 그대로 갖고 와서 다섯 배로 할게요. 다섯 배로.
그러면 이제 설정해 줄 게 쭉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다섯 배로 커졌으니까 다섯 배로 커졌으니까 축척 비율, 그러니까 오가 이십오가 되지 않고 원래 이십오짜리가 오로 가려면 곱하기 영 점 이를 해줘야죠. 열 배로 왔다. 열 배로 다시 십분의 일로 돌아가야 되니까 영 점 일로 하는 거고, 다섯 배로 왔으니까 오분의 일로 만들기 위해서 영 점 이를 넣어줍니다. 그러면 측정한 치수에서 이 숫자를 곱한 걸 치수로 넣게 돼요. 요것만 이렇게 수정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치수 스타일을 다섯 배 치수 스타일인지 확인을 하고 치수를 넣어줍니다. 그러면 원래 이십오에서 영 점 이를 곱해서 치수가 오로 표시되게 돼요. 여기에서 한 가지 더 신경을 쓰자면 요 숫자랑 요 숫자랑 크기가 똑같죠. 그러니까 여기도 조금 커졌으면 좋겠어요. 그 설정도 물론 할 수 있어요. 이쪽에 가면, 어, 문자 높이를 직접 입력을 해줘도 되는데, 그러면 또 여기에, 어, 다섯 배로 왔으니까 곱하기 오에서 삼십오 요렇게 적어줄 수도 있지만, 요 맞춤이란 데 가면 피처의 객체의 축척이라는 게 있어요. 그걸 여기에서 오로 설정을 해주면 앞에 있는 문자 크기에 요 오를 곱해서 크기를 정하게 됩니다. 문자뿐만 아니라 뭐 점선이다. 그럼 점선의 간격에도 곱하게 되고요. 화살표의 크기에도 곱하게 돼요. 그러니까 화살표의 크기가 오였으니까 이십오로 커지게 됩니다. 이렇게 두 가지 설정, 이 두 설정을 알고 있으면 편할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어, 치수 샘플, 현재 치수 스타일에 들어가 보면 일 차 단위에 제가 사를 넣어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삼백이십짜리가 커져서 천이백팔십이 됐던 거고요. 요거를, 어, 기능 설명하기 위해 넣어둔 거라서, 어, 채점은 이렇게 해도 되고 저렇게 해도 되고 하게, 어, 광범위하게 채점을 합니다. 아예 세도면에서 이것까지 모르시는 분들 세도면에서 그냥 그려도 맞게 하고요. 어, 얘를 일로 수정해서 치수를 넣어도 맞게 하고, 아니면 제가 의도한 건 원래 사로 돼 있는 상태에서 요 전체를 사분의 일로 줄이는 거였어요.
영 점 이오 배, 영 점 이오 배를 하면 해서 여기에서 이제, 어, 치수를 집어넣는 그런 걸 의도를 했었는데 어떻게 해도 맞게 채점을 하고 있습니다. 어, 치수를 넣을 때, 어, 요렇게 일단은 저는 사분의 일로 줄인 걸로 설명을 계속 해볼게요. 이렇게 줄인 다음에 치수를 넣는데 이거 하나하나 다 넣어야 되느냐? 어, 그렇진 않아요. 치수 중에 이제, 어, 기능이 몇 가지 있는데, 어, 그 기능 중에는 연속 치수라든지 기준선 치수라는 그런 기능들도, 편의 기능들도 따로 있습니다. 어, 마우스 클릭만으로도 사용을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치수를 하나 넣었다. 오십이란 걸 넣었다. 그럼 백팔십, 사백칠십오, 이십오 이렇게 넣어야 되잖아요. 그거를 하나씩 클릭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커서에 잠깐 넣어놓으면 치수기 계속하기랑 기준선 치수라는 게 있어요. 기준선 치수는 요 누적 치수, 여기서부터 여기는 오십, 여기서부터 여기는 이백삼십, 요렇게 여기서부터 여기는 천사십오 이렇게 누적해서 나가는 거고요. 어, 치수기 계속하기는 continuous라서 여기서 여기서 오십, 그 다음 구간은 백팔십, 그 다음 구간은 얼마, 이렇게 끊어져서 나가게 됩니다. 어, 지금 요렇게 되어 있는 오십, 백팔십, 사백칠십오 요 구간은 continuous 치수기 계속하기 요 치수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어, 클릭할 측정할 지점을 클릭해서 넣어주시면 돼요. 바로 요렇게 이십오까지. 그리고 그 뒤에는 더 이상 넣을 게 없죠. 그러니까 기능을 끝내기 위해서 엔터. 그다음 치수의 숫자가 이렇게 복잡하게 얽혀 있으면 보기가 힘드니까 적절한 위치로 집어 넣어 줍니다. 뭐 여기에도 이제 정리하는데 어떤 특정 기능들이 있고 이 숫자 위치하는 규칙을 또 치수 스타일에서 줄 수 있기는 한데, 어 뭐 거기까지 뭐 채점 기준에 넣거나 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그냥 보기 편한 정도로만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뭐 깔끔하게 하는 건 더 익숙해서 더 많이 배운 다음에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칠백삼십과 삼백십오를 넣어줍니다. 여기서 여기까지가 칠백삼십이죠. 칠백삼십, 그리고 계속하기로 이 지점까지 끝났으면 엔터. 이렇게 해서 치수를 넣어주면 되고요. 어, 나머지 부분도 마찬가지로 넣어주시면 돼요. 나머지 부분도.
End point 지금 어, 객체 스냅이 여러 개 걸리니까 끝점만 잡아서 이 부분까지를 기입하고, 그 다음에 아이고, 불필요, 불필요한 걸 넣었네요. 백삼십이랑 백팔십, 삼백이십 이렇게 있으면 되는데 백삼십이랑 필요 없으니까 지우고 여기서 백팔십 겹치니까 옮겨주고, 그 다음에 삼백이십 이 부분부터 이 부분까지 자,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도 백오십, 백팔십, 백팔십, 백오십. 그리고 오른쪽 부분, 어, 요 부분은 아 여기 넣어야죠. 반지름 치수랑 팔십팔 도 각도 치수, 각도 치수, 그리고 반지름 치수. 어, 치수 관련해서는 이렇게 하나씩 넣어도 되고, 요 dim이라는 통합된 치수 넣는 요 기능을 사용을 해도 되는데, 어, 어, 요 B 유형에선 제가 설명을 안 할게요. A 유형 동영상을 보시면 더 자세히 알 수 있어요. 이게 이미 영상이 너무 길어져 버렸기 때문에 여기선 설명을 하진, 따로 설명을 하지는 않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부분이 이제, 어, 이백육십이 넘어갈 거예요. 그죠? 요게 팔십팔 도가 정확히 팔십팔 도가 아니기 때문인데, 어, 앞서 설명을 드렸다시피 애초에, 어, 이게 정밀하게 나올 수 없어서, 어, 이게 정확히 팔십팔 도가 나오면 이게 이렇게 늘어나 버리죠. 애초에 이게 정밀하게 나올 수는 없는 치수라서, 어, 여기 요렇게 불특정하게 나와도 정답으로 인정을 합니다. 아, 그 다음에 넣을 게 이제, 음, 요 두께를 표시하는 건데, 요거는 선형이 아니라 정렬 치수를 넣어야 돼요. 정렬 치수로 끝점에서 수직점, 직교되는 점, 그래야 요 두께가 정확하게 표시가 되죠. 직교되는 점 위치 보기 좋게 그냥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 부분도 마찬가지로 직교로, 엔드 포인트가 아니라 직교로 문자 위치는 보기 편하게 걸기적거리지만 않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도 마지막으로 넣어주면 치수는 끝납니다. 어, 요렇게까지만 넣으면 되는데 좀, 어, 살짝 걸기적거리는 게 요게 선들이 형태에 겹쳐져 있죠. 요게 걸기적거릴 수도 있어요. 요거를, 어, 옛날에는 어떤 식으로 했냐면 보조선을 하나 그어서, 옛날에 기능을 모르시는 분들은 보조선을 하나 그어서 치수를 잡고 이걸 하나씩 내렸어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다 수정을 하고 앉아 있었어요. 근데 이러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죠. 그래서 기능을 하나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는데, 아, 치수가 있을 때, 치수가 있을 때 여기 써 있는 숫자들을 문자, 그리고 여기 있는 걸 화살표라고 하고, 요 치수가 써 있는 요 선, 요 선을 치수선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요 측정된 위치에서 치수선까지 요거를 치수 보조선이라고 해요. 근데 요 스타일에 가보면 요 선에 고정 길이 치수 보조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치수 보조선, 요 선의 길이를 여기서부터 얼마만 표시하고 얼마 동안은 표시하지 말자, 요런 게 있는 거예요. 얘 기능을 켜주고 길이를 적절하게 입력을 해주면 요 선이 이렇게 다 짧아집니다. 그러니까 요 기능을 활용을 하면, 요 기능을 활용을 하면 이제, 어, 객체랑 걸기적거리지 않는 치수선을 그럴싸하게 그릴 수 있게 되죠. 어, 그 외에 이제 주석 쪽에 가면 이 간격을 동일하게 맞추는 기능이라든지, 어, 어, 이렇게, 어, 서로 이렇게 살짝 어긋나 있는 치수들을 하나의 일직선상에 맞춰두는 기능이라든지 그런 기능들도 있으니까, 어, 시간 날 때 이쪽에서 연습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일단 과제물 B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